푸른 하늘 아래 바람 불어오는 이 길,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맑은 햇살 속에 나 마음은 자유로워. 바다가 눈앞에 바람, 산들 바람 속 웃음, 도로 따라 흐르는 리듬, 함께라는 이 느낌. 여행 떠나는 지금 손잡고 걷는 그 길, 행복이 가득해. 이 순간이 봄날 같아. 지나가는 모든 순간들 소중한 기억들이 돼. 희망으로 가득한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행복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음, 음. 가슴 속에 품은 꿈 별처럼 빛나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꽃 피어나네.
안녕하세요. 이점이유입니다. 오늘은 대구 팔공산 자락에 있는 부인사로 왔습니다. 칠 세기 초 창건으로 전해지고 있는 현 부인사에는 선덕여왕 어진을 모시고 어진은 임금의 화상이나 사진이라고 합니다. 매년 음력 삼월 보름에 신무동 주민과 사찰청 및 경주김씨 종중에서 선덕여왕 숭모제를, 숭모제란 돌아가신 훌륭한 분의 넋을 그리기 위해 올리는 제사를 지내는 것으로 부인사의 내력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부인사 연기설화에 의하면 연기설화란 절을 세운 유래에 관한 설화라고 합니다. 선덕여왕이 황룡사 구층 목탑을 건립하고 이듬해에 부인사를 창건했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선덕묘라는 사당이 있어 선덕여왕이 창건했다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인사는 고려 초조대장경 판각처로 알려져 있는데, 초조대장경은 해인사 팔만대장경, 즉 제조대장경을 만들기 전에 고려에서 처음 판각했던 대장경을 말하며, 대장경이란 불교의 경장, 율장, 논장을 모두 합친 것을 말합니다. 초조대장경판은 몽고의 침입으로 모두 소실되었고, 고려 조정은 부처의 힘으로 거란의 침입을 물리쳤다고 믿었기 때문에 몽고의 침입을 물리치고자 하는 염원으로 제조대장경을 판각하여 현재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팔만대장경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티비씨 여덟 시 뉴스에서 대구 팔공산 자락의 천년고찰 부인사 예터에서 우리 역사상 최초 대장경인 고려 초조대장경을 봉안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부인사 예터에서 부호부, 어질인, 절사가 새겨진 명문 기와가 발굴되면서 우리 역사상 첫 대장경인 고려 초조대장경의 마지막 봉안처가 부인사라는 게 입증되었습니다. 팔백 년 동안 이어진 부인사 초조대장경 봉안 논란에 마침표를 찍은 대발견입니다. 해인사 팔만대장경보다 이백 년 앞서 만든 부인사 초조대장경, 천년 넘게 팔공산에 잠들었던 진실이 다시 빛을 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부인사 삼각루 앞 부인사지. 부인사지란 옛 절터가 있던 자리를 말합니다. 지금은 포도밭으로 변해 있다고 하는데 전 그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마 절은 왼쪽 편으로 가고 부인사지는 오른쪽이 아니었나 짐작해 봅니다. 일명 암지석등. 이 절에서 이백 미터가량 떨어진 일명암이라는 암자터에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이곳에 옮겨 복원하였는데 암자의 이름을 몰라서 일명사지라 이름하였다고 합니다.
현존하는 문화유산으로는 쌍탑을 비롯하여 대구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부인사 석등, 당간지주, 석등대석, 배례석, 마애여래좌상 등이 있다고 합니다.
우, 가슴 속에 품은 꿈 별처럼 빛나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꽃 피어나네. 여행 떠나는 지금 손잡고 걷는 그 길, 행복이 행복이 해 가득해. 순간이 봄날 같아. Oh, 떠나는 시간들 손잡고 걷는 그 길, 행복이 꼭 가득해. 그 순간이 봄날 같아, 봄날 같아.